하루 농분. 하루 앉아. 에이, 아빠. 하루, 하루, 하루. 어이구, 어이구. 하루, 하루, 하루. 우리 하루가 오늘 너무 너무 말괄량이 돼버렸네. 이제 좀 진정되고 있어? 아빠 봐. 하루야, 앉아. 하루씨, 하루씨. 얘 말 안 듣는다, 우리 하루가 오늘. 자, 하루. 아하. 으, 침만 봐. 앉아있어. 하루는 안 돼. 넌 오늘 안 돼. 하루야, 좀 얌전히. 너 오늘 얌전히. 너 오늘 너무 흥분도가 높다. 봐봐. 흥분하는 거 봐. 어? 보여, 카메라? 너 안 돼. 진정하자, 하루야. 우리 하루 진정. 어, 데이지 온다. 데이지 인사하고 왔다? 옳지, 얌전히 있어. 아주 그냥 이뻐. 데이지도 먹어. 초코. 아이치. 응.
왜 묶어놓고 있어요? 온도가 너무 높아가지고.
진짜 잘 놀았잖아.
어, 진짜 많이 컸다. 어이구, 어이구.
너 아직도 얌전이구나.
애교도 엄청 많을 것 같아요.
어, 개그만 많아.
네.
지금 완전 초토화 상태. 초토화.
<laughs> 대박. 진짜 많이 컸다.
또 오랜만에 오죠.
네.
그죠?
네. <laughs>
데이지 없어. 없어. 데이지 앉아. <gasps> 옳지, 앉았어. 어? 어이구.
아이뻐, 아이뻐.
하루 봐.
하루. 하루야.
헤이, 히. 돼지도 뛰어야지. 하루 간식. 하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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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옳지. 아유, 침반복. 아이고, 침반복.
엄청 활발해졌네. 근데 여전히 옆에
아예, 하루, 앉아. 옳지. 어우, 침반복. 아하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, 초코 늠름합니다. 옳지. 초코 또 줘.
조금 천천히 가야지.
하루 엄마가 간식 준대.
어. 터치. 바로 터치. 터치. 손. 바로 손등.
손등 보면 간다. <laughs> 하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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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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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간다. 하루. 아이치. 우와, 오늘 친구들은 많은데 우리 하루는 뛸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오늘따라 흥분을 많이 해요. 그쵸? 하루야? 어여여여여여여. 어여여여여여여.
야, 발을 빼야지, 거기서.
잡아. 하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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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. 옳지. 십 분 그냥 갈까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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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갈까? 코로 튕겨내. 가자, 우리. 엄마도 일정 있어. 살살.
아이고.